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 필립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호주에 살면서 느끼는 오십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부분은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이 된 부분이 있을 거고 또 앞으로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부분도 있을 텐데, 그럼 제가 호주에서 이민 생활을 하면서 어떠한 부분을 느꼈는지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이 오십 개나 되다 보니까 하나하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어떠한 부분이 공감이 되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호주에 살면서 느끼는 첫 번째는 호주 대륙은 무지하게 크다는 겁니다. 호주 대륙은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대륙이고 남한의 칠십칠 배나 된다고 하는데 인구는 고작 한 이천삼백만 명밖에 되질 않습니다. 두 번째는 호주는 샤워를 하다가 물을 마실 정도로 수돗물이 깨끗하다는 겁니다. 저도 가끔은 마셔봤는데 그래도 수돗물 냄새가 조금은 나니까 그거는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호주 영주권은 무조건 영주할 수 있는 비자가 아니라 가끔은 취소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호주는 모든 것이 너무 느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내심이 필요하고 성격이 급한 분들은 이민 초기에 화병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호주 사람들은 대체로 친절하나 인종차별은 아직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호주는 양이 사람보다 많은 도시입니다. 도시 밖으로 나가면 양들이 많은데 그러나 양을 만지러 그 양 목장이나 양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마십시오. 양이 생각보다 너무 더럽고 양이 있는 곳이 똥밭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 호주 남자들은 가정적이어서 아이들과 공놀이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할 일이 없어서 그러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저는 호주 영어를 오질리시나 외계어라고 부릅니다. G'day mate, how's going? Ta. 우리가 생소한 이러한 영어를 쓰는 곳이 호주라는 곳입니다. 아홉 번째는 호주에서 영어를 못하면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바보 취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열 번째는 호주 물가는 집값이 비싸지만 시급에 비해서는 생필품이 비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열한 번째는 캥거루는 귀엽게 생겼지만 옆에 잘못 가면 라이트 훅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열두 번째는 호주의 태양은 강렬합니다. 강렬하다 못해 머리가 익을 정도입니다. 열세 번째는 호주에서 선글라스는 패션 아이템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필수품입니다. 열네 번째는 호주에 있는 새들은 게을러서 사람이 다가가도 날아가지를 않습니다. 열다섯 번째는 호주 대륙은 메인 대륙에서 떨어진 곳이라서 특이한 동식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는 호주에서는 좋은 직장을 얻으려면 학력과 경력도 중요하지만 인맥이 좋으면은 좋은 직장을 쉽게 얻을 수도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는 호주에서는 중국과 일본은 잘 알아도 한국은 아직 잘 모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북한에서 왔냐고 하거나 김정은을 만나봤냐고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열여덟 번째는 호주에서는 부부가 치고받고 싸워도 무조건 남자 잘못입니다. 이혼 잘못했다가 파산하는 남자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호주에서는 맨발로 다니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맨발 출입금지라고 써있는 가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무 번째는 호주에서 술 취한 애들을 보게 되면 맥주 몇 병 마시고 취한 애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스물한 번째는 호주에서는 경찰도 느립니다. 작은 일로 신고해서도 그다지 큰 도움을 바라시면 안 됩니다. 스물두 번째는 지피라고 하는데 가정의사라고도 하죠. 가서 말만 잘하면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는 호주는 캐주얼한 사회라서 호칭을 부르는 것보다 이름을 부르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스물네 번째는 호주에 살면 건조한 공기와 자외선 때문에 피부 노화가 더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스물다섯 번째는 호주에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 영사관이나 대사관보다는 아는 지인에게 연락을 하는 것이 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스물여섯 번째는 호주인들은 오지라고 불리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오지, 오지. 스물일곱 번째는 호주 부부들은 애정 표현도 화끈하게 하지만 싸울 때도 아주 화끈하게 싸웁니다. 스물여덟 번째는 호주에서는 최저시급을 받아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합니다. 스물아홉 번째는 호주는 호주 음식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호주 음식은 맛이 없습니다. 아마 호주가 영국에서 와서 그런가 봐요. 서른 번째는 응급차가 지나갈 때 차들이 비키는 것은 벌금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서른한 번째는 호주인은 외국인과 두 번밖에 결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파트너십 비자를 두 번밖에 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서른두 번째는 호주에서는 장례식을 할 때 조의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냥 꽃 한 송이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서른세 번째는 오지 미용실을 가게 되면은 머리가 스포츠 머리가 돼서 나올 것을 각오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미용실을 자주 이용합니다. 서른네 번째는 호주에서 도둑을 때리면 폭행죄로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정당방위가 성립이 안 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서른다섯 번째는 호주에서 운전을 하실 때 교통법을 잘 지키지 않으면 벌금 폭탄을 모실 수도 있습니다. 서른여섯 번째는 한국 사람들은 개인 개인은 똑똑한데 셋 이상만 모이면 파벌이 생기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서른일곱 번째는 많은 명품들이 한국보다 저렴합니다. 서른여덟 번째는 호주에 살면 살수록 생각이나 문화는 호주화 돼가는데 이 입맛은 점점 한국화 되어갑니다. 김치 없는 밥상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서른아홉 번째는 호주에 오래 산다고 영어가 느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어는 퇴보하고 영어는 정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흔 번째는 호주에서 남자의 가치는 최하위입니다. 어린이, 여자, 동물, 식물 다음이 남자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흔한 번째는 호주는 동떨어진 나라다 보니까 유행에 많이 뒤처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흔두 번째는 호주에서 바닷가나 해변가를 가실 때 상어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상어를 만나면 눈을 때려서 기절을 시키라는 속설이 있기는 합니다. 마흔세 번째는 지금은 가게에 가서 삼겹살을 쉽게 구할 수가 있지만 예전에 호주인들은 삼겹살을 전혀 먹지 않고 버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웃긴 건 호주 현지인들에게 삼겹살을 주면 삼겹살이 스테이크보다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마흔네 번째는 호주 시민들은 투표를 안 하면 벌금을 뭅니다. 마흔다섯 번째는 코알라를 보시러 가실 때 깨어있는 코알라 보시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코알라는 맨날 잠만 잡니다. 마흔여섯 번째는 호주에서는 아이들이 귀엽다고 함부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가끔 성추행범으로 몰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흔일곱 번째는 호주에서 절대로 오지 여행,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시골 여행을 혼자 가지 마십시오. 혼자 오지 여행을 갔다가 지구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마흔여덟 번째는 호주에 오시면 느끼겠지만 구름이 상당히 낮게 떠있고 보름달이 뜰 때면 너무 커서 손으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흔아홉 번째는 호주에서 개인주의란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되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이 개인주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쉰 번째는 호주나 한국이나 살아보니까 그저 사람이 사는 곳이라는 겁니다. 호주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제가 호주에 살면서 느끼는 오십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 밖에도 많은 부분들이 있어요. 더 이야기를 하자면 백 개, 백오십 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 한 오십 개 정도면 그래도 호주를 좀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시나요? 여러분들에게는 몇 번이 가장 공감이 되시는 부분인지 저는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언급한 내용들 중에서 앞으로의 영상들을 통해 더욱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또 기대해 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흥미로웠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